반갑습니다. 먼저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심판하자 하면 심판하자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경제 폭망, 민생 파탄, 못 살겠다, 심판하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더불어민주당 중부삼군 여성위원장 박희남입니다. 어느 시대에나 정권은, 권력은 국민이 국민을 위해 일하라고 잠시 맡긴 것입니다. 본인들이 잘나고 똑똑해서 맡긴 게 아닙니다. 윤석열 정권도 국민들이 경제를 발전시키고 민생을 돌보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영토를 수호하라고 오 년 동안 대통령 자리를 맡긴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 이 년 어땠습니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켰습니까? 국격을 높였습니까? 평화 통일을 이루기 위해 노력했습니까? 우리 영토 독도를 지키려고 지키려는 의지가 있었습니까? 우리 인간에게 귀가 두 개 있는 것은 좋은 말도 듣고 나쁜 말도 듣고 쓴소리도 들으라고 귀가 두 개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권 어땠습니까? 국민들이 쓴소리 좀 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입이 틀어막히고 사지가 들려서 끌려나갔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우리 국민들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그야말로 자고나니 후진국이 되어 있었습니다. 공정과 상식은 무너진 지 오래고 무도한 정치검찰이 이 나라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서 검찰 독재 반드시 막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양평고속도로 종점은 왜 누구에 의해서 바뀌었는지, 명품백 받은 거는 왜 입을 다물고 있는지, 주가 조작은 왜 조사도 안 하는지 물어보고 싶은 게 많은데 그분 김건희 여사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국민 앞에 떳떳이 나서지도 못하는 사람이 이 나라의 대통령 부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후보 시절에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고 했습니다. 대장동 특검, 김건희 주가조작 특검, 이태원 참사 특별법 줄줄이 거부권 행사했습니다. 국민의 대표인 국회가 국민들을 위해서 발의한 입법들을 모조리 거부했습니다. 그러면 누가 범인입니까? 수많은 젊은 청춘들이 목숨을 잃어도 사과 한마디 없고 누구 하나 책임지는 사람도 없습니다. 힘들고 지치고 억울함에 눈물을 흘려도 국가는, 대통령은 국민들의 아픔을 보듬어주지도 위로해주지도 않습니다. 그야말로 각자 도생, 알아서 잘 살아남아야 합니다. 이번 선거는, 이번 선거는 이런 무도한 정권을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그 선봉에 중부삼군이 있고 음성군이 있고 임호선 후보가 있습니다. 임호선 후보는 성실합니다. 진실합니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능력이 있습니다. 지난 사 년간의 의정활동을 보면 검증은 이미 끝났습니다. 제일 회 국회의원 의정대상, 의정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사 년 연속 국정감사 우수의원으로 선정됐습니다. 늘 서민의 편, 지역의 편, 그리고 새로운 변화의 편에 있는 임호선 후보입니다. 정치는 정치인이 하는 것 같지만 정치는 언제나 국민들이 하는 것입니다. 음성군의 중단 없는 발전과 변화를 위하여 검증된 후보 임호선 후보를 꼭 선택해 주십시오. 이번 선거에서 승리하는 것은 민주당의 승리도 임호선의 승리도 아닙니다. 국민의 승리이며 여러분의 승리입니다. 사월 십이일 투표에서 검증된 후보 기호 일 번 임호선 후보를 꼭 선택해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제가 국회의원 하면 임호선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임호선! 임호선!